왜 산업부는 법무부의 직접적인 요청에도 불구하고 고용추천서 발급을 넉 달이나 지연시켰을까요? 저는 산업부 관계자들과 전화통화를 통해 그들의 입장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고용 추천서를 받은 선원이 들어오는 것은 선박법 위반으로 고발된 해당 선박을 운용하기 위한 선원들에 대한 비자 발급 문제라는 겁니다. 해수부는 그 배가 우리 영해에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위법 상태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선원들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선박 운용을 전제로 하는 것이고, 이런 상황에서 산업부는 문제가 보완되거나 해소되어야만 추천서를 발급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산업부는 선박법 위반 논란이 해소되어야만 고용추천서를 발급할 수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기업이 장비를 직접 구매해 국적선으로 전환한 후에야 비로소 추천서를 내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산업부는 순이 천육백이 선박인지 장비인지에 대한 법적 판단을 내린 걸까요? 그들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장비다 선박이다 그걸 저희가 판단한 게 아니고요. 다만 저희가 주목한 거는 해수부가 이거를 선박이라고 판단해서 해경에 수사를 고발을 했고 해경에 수사가 되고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추천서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잘할 수 있다. 이 사람이 우리 한국에 꼭 들어와야 된다라는 추천서 의뢰를 저희들이 법무부로부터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지금 수사가 의뢰 고발이 돼서 수사가 되고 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의 문제를 본 것이지 이게 선박이냐 장비냐를 저희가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산업부는 자신들이 선박인지 장비인지 판단할 영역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만 해수부가 선박으로 고발했으니 그 법적 문제를 해소해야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관세청은 순이 천육백을 장비로 통관시켰고 법무부 또한 비자 발급은 장비의 법적 지위와 무관하게 산업부의 추천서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산업부는 해수부의 선박법 위반 주장에만 무게를 뒀을까요? 관세청이나 해수부의 법적 조치에 대해 주무부처로서 적극적인 개입이나 법률 검토는 하지 않았을까요?
저희는 추천서를 써줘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그 추천서라는 게 지금 타 부처가 그렇게 법적으로 잘못됐다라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음대로 산업부 장관님께서 그 건에 대한 추천서를 발급해 주는 게 맞냐라는 게 일단 그 당시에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의문이었고요. 저희가 관세 통관이나 아니면은 그런 카보타지 룰의 주무 부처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법적 검토를 해가지고 그걸 그 주무 부처에 이거가 잘못됐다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건의를 하는 게 사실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말은 산업부는 자신들이 해당 분야의 주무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타 부처의 법적 판단에 대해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거나 법률 검토를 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해명한 겁니다. 하지만 해상풍력 사업의 주무부처는 명백히 산업부입니다. 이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부처 간의 갈등을 중재하고 조율할 의무가 있습니다. 심지어 장관에게 이 사안을 검토해서 해수부에 문제 제기를 해야 한다는 건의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